J'ai le moral à zéro. Je suis dans un état proche de l'horreur.
한 개만, 한 개만, 한 개만. 같은 건 하나, 하나만 넣고.
J'approche peu à peu du Nevada. J'ai envie de m'évader, passer les frontières et de m'extrader.
전 세계적인 금융위기 등으로 더욱 어려웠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. 국난 풀무제라는 삼 대 주역으로 나몰라라 하는 베짜라 은행, 싸움박질만 하는 딴전국회, 헛발질만 하는 요실금 정부라며 아이엠에프 환란보다 더 어렵다는 이 경제난국에 우리를 분노케 만드는 것이라고 새로운 미래에 대한 희망과 열정으로 새 시대에 대한 도전할 수 있는 꿈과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.
우리 현실을 극복하고 따뜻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사회 각 부문에서 국가 발전과 사회 발전을 위해 봉사하시는 분들에게 조그마한 힘과 용기를 주기 위해 제일 회 대한민국 사회봉사 대상을 제정했습니다.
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 금융위기 때문에 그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. 특히나 지금 우리 국내 경기도 너무나 어려운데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그 봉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세상에서 오늘 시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사회봉사대상 문화부분에 선정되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. 회장 겸 총재 박광영.
들이 정말 요즘 어려운 시대에 많이 진짜 위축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 더 발전을 위해서 예술인과
예림산업개발
네, 이천팔 다시 공일삼 호
같습니다.
네, 수상 소감에 대해서 어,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어, 봉사를 하고 훌륭하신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, 강계문화에도 큰 상을 받아서 어, 너무나 기쁩니다. 앞으로 어, 더욱더 어, 힘든 분들을 위해서 어, 열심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단법인 한국야생동물보호협회 인력감시단 서삼일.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.
방송 회장 겸 총재 박광영 축하드립니다. 이천팔 다시 공공구 호 인천 가정고등학교 일 학년 임지수.
축하드립니다. 오늘 무슨 상 받으셨나요?
아, 저희 오늘 사회봉사 대상 표창패 부분 받았습니다.
네, 우리, 우리 같은 상인가요?
저도 네, 같은 상 받았어요.
네, 네, 축하드립니다.
여러 가지 부문에서 이렇게 많이 뛰었는데 이렇게 지금 와서 이렇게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
한번 얘기하시죠, 소감. 한번.
네, 저도 너무 기쁘고요. 대학생 돼서도 꾸준히 봉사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.
지친 내 마음 머리를 없어. 사랑했잖아. 그런데 왜 나를 내버려두는 거야. 사랑해 하는 만큼 널 사랑해. 이제 나 없는 세상은 싫어.
지금, 지금 뭐 세계적으로 경제 사정도 어렵고 또 국내 경기도 따라서 더욱 어렵습니다. 근데, 어, 어, 지난해에 제일 회 대한민국 사회봉사대상을 했고 올해 제이 회 대한민국 사회봉사대상을 또 갖게 됐어요. 그런데 제이 회 이렇게 시상을 하게 됐습니다.
그럼 이 사회봉사 대상이라는 게 무슨 소리입니까? 우리 사회가 잘 사는 사람들 참 많죠? 부를 누리면서 행복의 노래를 부르고 자기들만의 잔치를 벌리면서 잘 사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. 수상자분들은 더욱 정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간단하나마 이걸로 축사에 가름합니다.
그동안 저희 그 신문사는, 어, 올해 또 이 자리 오 층입니다. 이십 층에서 대한민국 사회봉사대상을 칠 회째 했고, 어, 내년에 이제 팔 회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사회봉사 대상이 지난해에 또 이 자리에서 했습니다. 일 회를 이 자리에서 하고 또 이 회를 이 자리에서를 하고 있습니다.
이번 사회봉사 대상에 추천된 봉사자들의 일면을 볼 때도 알 수 있습니다. 사회 각계각층 분야에서 많은 후보자들이 추천되었고.
지금부터 제이 회 봉사대상 내환 제이천구 다시 공공일호 부산 백양산 선광사 주지스님 고성문. 상기는 본지주최 제이 회 이천구 대한민국 사회봉사대상 종교 부분에 선정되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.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내외 매일뉴스 국제환경방송 회장 겸 총재 박광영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선정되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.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내매일뉴스 국제환경방송 회장 겸 총재 박광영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봉사자들을 위해서 그 귀한 상을 주시는데 제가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을 받게 돼서 대단히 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건강생활관 대표이사 김영학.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
네, 우선 먼저 부족한 제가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정말 음, 감사합니다. 큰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
일단은 그 보잘것없는 아, 저 같은 사람에게 아, 이 큰 상을 줬다는 것은 아, 앞으로 어, 사회 그 계층에서 어, 소외당하고 또 독거노인이나 아, 소년소녀.
주식회사 예림산업개발 대표이사 유신영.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
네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충북 영동군청 복지여성과 과장 김병태. 상기는 본지 주최 제 생활경제과 주임 이철우, 내한채 이천구 공공팔 호. 네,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. 여러분, 이와 같습니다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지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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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 지니 날 두고 어디로 갔나. 한 번만 봐도 눈에 밟히는 이슬처럼 어여쁜 지니. 좋아한다고 말했었는데 사랑한다 약속했는데.
내완제 이천구 다시 공공오 호 서성호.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.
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받아가시고요. 이천십일 다시 공공삼 호 대한민국 재향경우회 총무처장 김용인 사분에 선정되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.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내외 환경뉴스 회장 겸 총재 박광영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
드리겠습니다.
어, 수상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아, 시상 안 하고 넘어가시면은 사회자가 다음은 사회봉사대상 공무원 부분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사회봉사대상 제이천십일 호 다시 공공육 호 서울지방국세청 감사관실 감사관 김두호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해 주시러 올라오시면 됩니다.
네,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요. 사회봉사대상 이천십일 다시 공공칠 호 식품의약품안전청 위해사범중앙조사단 단장 김형중.
네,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네.
내외환경뉴스 회장 겸 총재 박광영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축하합니다.
제 선수 미래로서 많은 봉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회 만들기에 기여한 공이 지대함으로 제사 회 대한민국 사회봉사 대상에 즈음하여 이 상장을 드립니다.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국회 환경포럼 회장 국회의원 박주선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축하해주세요. 아, 이어서 우리 그 본 행사를 위해서 아, 수고하신 분에게 공로패와 감사패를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공로패 내환 제이천십일 호 다시 공공일 호 기독교 대한감리회 보라성교회 담임목사 송일현. 상기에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맡은 바 직분을 다하며 본지 주최 이천십일 년 제사 회 대한민국 사회봉사 대상의 대회장으로서 근본 행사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한 공로가 지대함으로 본 공로패를 수여합니다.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내환경뉴스 내일매일뉴스 국제환경방송 월드그린 환경연합중앙회 회장 겸 총재 박광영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그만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공로패 내환 제이천십일 다시 공공이 호 월드그린 환경연합중앙회 대표이사장 지만천. 상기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맡은 바 직분을 다하며 본지 주최 이천십일 년 제사 회 대한민국 사회봉사대상의 추진위원장으로 근본 행사의 위상을 높인 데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여 본 공로패를 수여합니다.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내외 환경뉴스 회장 겸 총재 박광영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아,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제사 회 이천십일 대한민국 사회봉사대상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
제사 회 사회봉사 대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하였는데 제가 대표로 수상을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사회에 봉사하고 열심히 남을 배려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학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제사 회 대한민국 사회봉사 어, 교육 부분의 대상을 받게 된 강원대학교 산림환경과학대학 우정춘 교수입니다. 이번에 월드그린 환경연합 주최로 이 본 시상식에 시상을 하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, 제가 평소에 그리 많이 한, 어, 일한 것 많지 않지만 수상을 하게 되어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이 상을 계기로 해가지고 어, 그동안에 못다한 여러 가지 사회봉사 부분에서 어, 열심히 더 열심히 봉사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.
예, 변변치 못한 아, 저에게 이런 대단한 상을 에, 받게끔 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번 기회를 위해서 좀 더 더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어, 그런 자세로 노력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앞으로 많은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데 고맙게 생각합니다. 사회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기회를 하겠습니다.
제가 잘해서 이런 상을 받았다기보다도 우리 대전 시민들, 예, 또 저를 또 좋아해 주시는 분들, 예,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 더 보답하기 위해서도 더욱더 노력, 노력하고 더욱 친절하게 봉사활동을 하겠습니다.
하늘천사 클럽 중앙회를 통해서 대한민국 사회봉사 대상을 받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또한 이 상은 인천 지역이나 각지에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하늘천사 클럽 중앙회가 더욱더 어르신을 섬기라는 뜻으로 알고 더욱더 봉사활동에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공연봉사를 통해서 약 한 사백칠십 번의 봉사를 했는데요. 앞으로는 좀 더 늘려서 더욱더 많은 어르신들을 외롭고 쓸쓸한 어르신들을 위해서 방문하는, 또 봉사하는 그런 기관으로서, 그런 봉사자로서 더욱더 열심히 다할 것을 이 자리에서 다짐하겠습니다.